안녕하세요, 제르토이의 제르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트랜스포머 g1 랜덤 SD 피규어 세트 시즌 1입니다. 자, 이번에 보여드릴 제품은 이 트랜스포머 g1 디자인을 기반으로 한 이 랜덤 피규어 시리즈인데요. 이건 현재 중국 현지에서 정식 라이센스를 받고 시즌 1 시리즈를 발매한 상태라고 합니다. 자, 약간 4등신 느낌의 SD 피규어 시리즈인데요. 이 마침 관심이 있던 제품이었는데 타이밍 좋게 이 ASL 스토어에 협찬을 받게 되어서 이 샘플로 먼저 3개를 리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바로 박스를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죠. 자, 먼저 각각 이제 하나씩 까볼 텐데, 일단 종류만 보면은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가 있고요. 한 가지는 시크릿입니다. 이런 식으로. 근데 뭔지 대충 아시겠죠? <laughs> 일단은 시크릿 자체는 네메시스 프라임 같거든요. 네. 지금 보시면은 옵티머스와 완전히 동일한 조형이기 때문에 사실 이 샘플로 주신 요 세 가지 제품 중에 네메시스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중복일 수도 있어요. <laughs> 어쨌든 자, 박스 자체는 굉장히 영롱하고 뭔가 되게 반짝반짝 해가지고 보기가 참 좋습니다. 이거 뭔가 되게 <laughs> 무지갯빛이 나는 그런 느낌인데 이게 지금 1대1 사이즈 크기 같아요. 지금 생각보다 크죠. 네, 옆쪽에는 메가트론이 이렇게 있습니다. 박스도 생각보다 소장할 맛이 있을 것 같은데, 자, 일단은 하나씩 까보죠. 자, 아래쪽으로 한번 까볼게요. 자, 일단은 여기를 위쪽에는 따로 깐 데가 없는데, 자, <laughs> 박스를 한번 소장하고 싶어가지고 일단은 나중에 전체 세트를 이제 구매할 거긴 하지만 어쨌든 이번에는 샘플 제품이기 때문에 자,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단단하게 들어있네요. 자, 이런 식으로 열어봤습니다. 안쪽에는 요렇게 들어있는 약간 일반적인 그 랜덤 피규어 같은 느낌으로 나와 있습니다. 안쪽에는 매뉴얼 같은 게 있네요. 자, 매뉴얼 잠깐 볼까요? 보시면은 요렇게, 뭔가 그 설명서, 그러니까 조립 설명서가 이렇게 있고, 그리고 자, 각각 이번 시즌 1이죠. 이게 시즌 1 캐릭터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뒤쪽도 이런 식으로 각각 캐릭터 간의 조립 방식이 이렇게 들어있는데 뭔가 되게 크레오 제품을 보는 것 같기도 하네요. 괜찮습니다. 이거 아주. <laughs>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나왔으니까 자, 일단 한번 다 까보고 동시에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각각의 제품이 두 봉지씩 들어있는데, 자, 일단은 가장 먼저 까본 이 맨 오른쪽에 있는 제품부터 열어볼 텐데, 여기 구멍이 있네요. 이걸로 볼 수 있나? 어떤 게 지금 부품인지 잘 모르겠거든요. 보시면 다 부품인 것 같긴 한데, 자, 일단은 파츠 하나를 이제 꺼내면은 뭔지 알 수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오, 아직 뭔지 모르겠습니다. 발판이 들어있고, 자, 이렇게 안쪽에서 꺼내보면은 요건 이제 프레임 같은, 오토봇 같습니다. 오토봇. 옵티머스인가? 자, 여기도 이렇게 꺼내보면은, 이게 전부네요, 여기는. 자, 일단은 관절 부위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스탠드, 그리고 주먹손과 편손이 이렇게 있습니다. 하얀색 관절이 들어가는 거는 프라울일까요? 아니면 재즈? 자, 여기를 열어보면 되겠죠? 자, 과연 뭐가 나올까요? 첫 번째는 두근두근두근두근 짠! 메가트론인가요? 이 누구지? 재즈 같습니다. 아무래도. 보니까, 이게 딱지가 있네요. 이렇게 재즈. 첫 번째는 재즈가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부품을 모두 꺼내보도록 할게요. 와, 아이고, 이거 부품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이거. <laughs> 와, 다 떨어진다. <laughs> 어쨌든, 자, 이런 식으로 재즈가 첫 번째에 등장했고, 자, 야, 어이구, 잠깐 옆에다가 좀 둘게요. 자, 동시에 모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쪽은 재즈고, 요 부품을 먼저 열어보는 게 좋겠네요. 지금 요거를 열면은 뭔지 어떤 캐릭터인지 알 수 있거든요. 자, 여기도 이렇게 열어서, 이번에 뭘까요? 안쪽에 두툼한 것부터 뭔가 하나 잡혔다. 자, 요건 뭘까요? 자, 메가트론, 메가트론이 아닌 것 같은데? 뭐죠 이건? 9번이거든요. 메가트론인가? 이게 색깔이 아무래도 이거 스카이워프 같거든요. 자, 검은색이라서 솔직히 살짝 설렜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스카이워프가 나와줬습니다. 여기도 한번 이렇게 깔아두도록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와. <laughs> 자, 이런 식으로. 오, 얼굴이 생각보다 굉장히 잘생겼습니다, 이거. 자, 이쪽은 이제 스카이워프가 나왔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 하나. 요거 말고 요거. 자, 과연 뭐가 들었을지. 개인적으로 옵티머스가 나와줬으면 좋을 것 같은데, 어디 보자. 안쪽에 뭐가 잡혔습니다. 짠! 빨간색? 옵티머스인가? 뭘까요? 이거는 아이언하이드 같죠? 아이언하이드 같습니다. 아이언하이드네요. 빨간색이라서 살짝 설렜는데, 아하, 이번에는 이 옵티머스의 부관, 오토봇의 부관인 아이언하이드가 나와줬습니다. 오호, 이런 식으로 상당히 멋진 형태의 아이언하이드인데, 자, 이렇게 제품을 모두 확인해봤고, 이번 샘플에는 아이언하이드, 스카이워프, 그리고 재즈가 들어있었습니다. 자, 각자 이제 조립을 해서 세워두게 되면은 이렇게 이번에 나온 세 개의 캐릭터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오토봇 2명, 그리고 디셉티콘 1명이 나왔는데요. 재즈, 아이언하이드, 그리고 스카이워프가 나와줬습니다. 일단 각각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오토봇의 분위기 메이커이자 음악을 사랑하는 재즈입니다. 상당한 인기 캐릭터죠. 자, 정면은 이런 식으로 나와줬고요. 그리고 옆모습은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뒷모습은 이런 느낌으로 이 특유의 날개 파츠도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역시나 이 퀄리티 자체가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자, 일단 이 발판은 이런 식으로 약간 레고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발을 끼워 넣을 수 있는 형태인데, 일단 요거를 빼고 자, 이렇게 본체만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재즈는 뭔가 그 G1에서 느꼈었던 바로 그 재즈의 느낌을 굉장히 잘 표현한 것 같은데, 이 특유의 이 포르쉐를 기반으로 한 이 가슴팍에 있는 곡선이라던가 이 변신했을 때 어깨에 올라가는 이런 바퀴까지 굉장히 세세하게, 그리고 이 뒤쪽에 있는 날개까지 굉장히 세세하게 이제 표현을 했는데, 사실상 이 날개 부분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는 약간 그 G1 애니메이션 기반이라기보다는 제네레이션 디럭스판 완구를 기반으로 한 모습인 것 같기도 합니다. 이렇게 전반적으로 이 바퀴하고 이 부분만 또 따로 떼면은 완벽한 G1 스타일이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얼굴은 역시나 그 특유의 뭔가 신나 보이는 재즈의 얼굴을 표현을 했고, 자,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 디테일이라든가 도색이 굉장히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특히나 이 얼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바이저 부분이 도색이 되어 있는데, 사실 이 부분만 따로 도색이고 나머지 부분은, 자, 보이시나요? 나머지가 전부 다 이제 프린팅으로 되어 있습니다. 데칼이나 프린팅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 안쪽에 이렇게 유광으로 되어 있는 이런 프린팅이라던가 안쪽에 그릴 마크, 그리고 이런 식으로 헤드라이트 부분도 약간 유광 느낌에 살짝 튀어나온 데칼 느낌으로 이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 복잡한 특유의 복부 형태도 이렇게 표현을 해줬고요. 전반적으로 SD 피규어인데 이 SD 이 퀄리티가 상당히 좋은 편이기도 하고, 약간 전체적으로 이 캐릭터 자체에 좀 신경을 많이 썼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포징을 좀 이렇게 가동을 해보면은, 일단 머리는 당연히 아이고 아이고 <laughs> 머리가 순간 빠졌습니다. 이런 식으로 볼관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자유롭게 이런 식으로 회전이 가능하고 위아래로도 이렇게 움직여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팔도 역시나 볼관절 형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360도로도 회전이 가능하고, 옆쪽으로는 이 정도까지. 참고로 여기가 이런 식으로 따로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이제 원하시는 만큼 포징이 어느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시 좀 껴놓고요. 그리고 팔 부분에도 이렇게 축관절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회전이 가능하고, 팔꿈치도 이렇게 움직여 줄 수가 있습니다. 약간 SD 피규어지만 그래도 될 건 다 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이런 식으로 손도 회전이 되고요. 당연스럽게도 허리도 이렇게 돌아갑니다. 자, 고관절은 역시나 이렇게 볼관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정면으로는 이 정도까지, 그리고 뒤쪽으로도 이 정도까지 움직일 수가 있고요. 옆쪽으로는 이 정도까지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굉장히 가지고 놀기가 좋네요. 자, 그리고 이렇게 무릎 꺾임이 가능하고, 참고로 이렇게 축관절이 이쪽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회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발은 이런 식으로 볼관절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아주 자유롭게 움직이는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오토봇의 부관 아이언하이드입니다. <laughs> 굉장히 뭔가 좀 신경질적으로 생겼죠. 자, 정면은 이런 식으로 나와줬고요. 그리고 옆에서 보면은 이런 모습으로 역시나 액션 피규어이기 때문에 따로 등짐은 없습니다. 자, 뒤쪽으로 보면은 이런 느낌으로 이 전반적인 퀄리티라던가 이 몰딩 디테일이 상당히 좀 디테일하게 확실히 들어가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여기도 발판을 이렇게 분리시켜 보고, 자, 이렇게 아이언하이드 자체만 보면은 확실히 그 G1에서 나왔던 그 아이언하이드 특유의 프로포션이라던가 신경질적인 이런 표정까지 아주 잘 재현을 해줬는데요. 굉장히 한 성깔 해보입니다. <laughs> 특히나 이 가슴팍 보시면은 여기 지금 유리창이 살짝 깨져 있죠. 요게 극장판 이제 더 무비에서 여기를 막고 이제 아이언하이드가 죽는 그런 생각, 이제 그런 기억이 떠오르는데 좀 불안합니다. <laughs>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깨진 유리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쪽도 역시나 이렇게 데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반짝반짝한 유광이죠. 그리고 세세하게 깔끔하게 도색이 들어가 있고요. 얼굴이 굉장히 뭐랄까 조금 두껍고 좀 고집불통으로 생겼습니다. <laughs> 참 이게 헬멧이 근데 조금 더 내려와줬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헬멧은 따로 더 내려오지 않아요. 좀 내려왔으면은 좀 더 원작에 가까운 그런 형태의 아이언하이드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아이언하이드는 이쪽하고 이쪽이 이렇게 다릅니다. 참고로 이 부분이 그 마스터피스 아이언하이드랑 거의 흡사한 느낌이기도 한데 그 부분을 어느 정도 이렇게 좀 표현을 해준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약간 변신 기믹이 들어가 있는 이런 몰딩, 이런 부분도 굉장히 신경을 잘 썼습니다. 사실 가동 자체는 재즈랑 완전히 동일하고요. 그리고 아이언하이드한테는 이런 이펙트 파츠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 총에다가 이런 식으로 살짝 끼워 넣어주면은, 자, 이렇게 혼자서 아이언하이드가 이렇게 이펙트 파츠를 사용하는 이런 포징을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이 전반적으로 아이언하이드도 역시나 잘 나와줬고요. 자, 다음은 스카이워프. 스카이워프가 지금 나온 것 중에 가장 그 볼륨감도 크고 어느 정도 그 부품도 많아가지고 생각보다 좀 만족감이 컸습니다. 자, 정면은 이런 식으로 나와줬고요. 그리고 옆모습은 이런 모습. 등짐도 역시나 거의 없죠. 자, 뒷부분은 이렇게 역시나 시커즈답게 날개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뒤쪽에 디셉티콘 마크도 아주 잘 들어가 있네요. 자, 역시나 이번에도 발판을 떼고, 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아주 뭐랄까 밸런스 있는 그런 형태라고 해야 될까요? 특히나 이번 스카이워프에 굉장히 마음에 드는 부분이 바로 이 색깔이거든요. 일단 검은색도 검은색인데 이 검은색이 완전한 검은색이 아니라 살짝 밝은 검은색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원작에서도 완전한 검은색이 아니라 조금 더 밝은 느낌의 검은색이어가지고 이후에 완구 이제 마스터피스 제품만 이 컬러링을 잘 이제 재현을 했는데 의외로 이 SD 피규어에서 그 색감을 원작과 거의 흡사하게 좀 내줬습니다. 특히나 이 팔이나 다리 부분 약간 여기가 완전 보라색이 아니라 연보라색, 바로 지금 요런 색상이 연보라색이거든요. 마스터피스에서 이런 색감을 재현을 해줬었는데 그 마스터피스의 색감을 좀 따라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 시커즈인 만큼 이렇게 가운데 기수 부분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쪽이 전부 다 이제 양각으로 이렇게 몰딩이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에어 인테이크도 이렇게 표현되어 있고요. 그리고 특유의 이 스타스크림스러운 얼굴, 어차피 시커즈는 다 동일하기 때문에 얼굴은 완전히 다 똑같이 공유를 하게 될 겁니다. 근데 굉장히 야비하면서도 잘생겼죠. <laughs> 근데 여기도 역시나 이렇게 얼굴을 자, 이런 식으로 약간 이마 부분을 좀 더 내려줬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이 부분은 나중에 따로 여기를 안쪽을 좀 갈아내가지고 조금 더 이렇게 붙여주는 작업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이것 자체로도 좀 멋지긴 해요. 뭔가 되게 날카로워 보이죠. <laughs> 그리고 다리도 이렇게 시커즈 특유의 다리를 잘 표현을 해줬습니다. 특히나 뒤쪽에 있는 이 디셉티콘 마크가 상당히 인상 깊어요. 이런 식으로 아주 깔끔하게 데칼 형태로 들어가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확실히 퀄리티가 높은 그런 SD 제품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각자의 제품을 살펴봤는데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포징을 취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액션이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이즈 비교. 사이즈 자체는 일반적인 SD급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발판 때문에 조금 더 사이즈가 비슷해 보이긴 하지만 약간 3.75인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트랜스포머 G1 SD 피규어 세트 시즌1 리뷰였습니다. 자, 일단 샘플로 받은 제품이라 이렇게 3개만 열어볼 수 있었는데요. 이 원래 세트는 총 9종으로 옵티머스와 메가트론은 당연히 들어있고 인기 캐릭터인 프라울이나 라쳇 그리고 썬더크래커도 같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이제 여기서 시즌1에서는 스타스크림, 그 사운드웨이브, 쇼크웨이브 같은 애들은 아직 없고 역시나 오토봇에서도 뭐 범블비라던가 하운드 그런 애들은 아직 없다고 하는데요. 나중에 시즌2에서는 이제 추가적으로 들어갈 수 있겠죠. 이게 단순히 G1뿐만이 아니라 다른 트랜스포머 관련 이제 다른 IP들, 뭐 영화판이라던가 아니면은 일본판 트랜스포머들도 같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그런 희망을 한번 해보네요. 네. <laughs> 자, 그럼 저는 다음번에도 좋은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